왜 안 움직여? 가자. 포도야, 가자. 아빠 간다. 포도야, 거기서 뭐해? 왜 훔쳐보고 있어? 어? 이리 와. 포도 이리 와. 포도. 뭐해? 앉아. 앉아. 졸려? 포도 밥 먹자. 이리 와. 포도야, 밥. 이리 와. 먹어 빨리. 자. 또 바꿨다 장난하네. 포도, 얼른 먹어.
밥 먹어. 응. 먹어, 빨리. 밥 다 버린다. 너야, 밥 다 버려. 안 먹어? 보도야. 보도야. <laughs> 보도야. 보도야, 뭐해? 경직됐어. 보도. 앞이 안 보여? 졸려? 보도야, 가자. 산책 가자. 자, 모자를. 보도야, 가자. 일로. 일로 와봐. 옷 입어서 <laughs> 옷 입어서 삐졌어? 일로 와. 일로 와봐. 왜 그래? 산책 가자. 산책 갈까? 가자. 갑시다. 야, 안 움직여. 가자.
이게 귀여워 보여? <laughs>
귀여워.
이게 귀여운 거 아니야?
맞아, 그게 귀여워. 경직되는 거, 굳었는 게.
선생님, 어깨 힘 푸시고요. 선생님, 다리 내리셔야 돼요. 그래야 걸으실 수 있어요. 아, 예, 예, 어? 아니, 선생님, 빼시고요.
<laughs> 마사지 받다 놀랬어 지금.
선생님, 아니, 선생님.
너무 세잖아 이렇게 말한 것 같은데 눈빛으로.
아, 죄송합니다, 선생님. 너무 강력했죠? 선생님, 힘 푸시고요. 예. 이 내리셔야 돼요. 선생님, 이렇게 내리셔야 돼요.
선생님 뒷다리도 올라오셨어요. 아, 예, 예, 선생님 누우세요. <laughs> 선생님 아직 안 끝났어요. 누우세요. 아, 선생님 뒷다리 경직되셨어요. 예.
포도야, 포도 편해?
아프시면 말씀하세요. 아, 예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바로 이런.
<laughs> 아프셨나 보네. 일어나셔서 바로 얘기하시네. 여기요? 여기에요? 여기? 여기? 오, 거기에요? <laughs> 아이, 깜짝이야. 씨.
포도야, 포도야, 포도 누구세요?